로메로 이 차 대폭발, 손흥민 주장박탈 요청, 결국 걸렸다. 매디슨 도발에 이성일은 로메로 토트넘 초비상 ㄷㄷ. 코리안 리거 김민재와 이강인의 동반 챔피언스리그 사 강 진출 기쁨. 그러나 소니 손흥민에게는 웃기 힘든 일이기도 하다. 바이에른 뮌헨은 십팔 일 한국 시간 독일 뮌헨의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아스날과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이 차전에서 일에서 영 승리하며 종합 일 승 일 무 사 강에 올랐다. 뮌헨은 지난 아스날 원정 일 차전에서 난타전 끝에 이에서 이 무승부를 기록했다. 원정 다득점 규정이 없어진 만큼 이익은 없었다. 그러나 안방에서 무실점 승리를 거두며 당당히 사 강에 올랐다. 후반 육십삼 분 키미히의 결승골을 잘 지켜낸 뮌헨이다. 그리고 김민재는 후반 칠십육 분 마즈라위와 교체, 그라운드를 밟으며 지난 일 차전 결장 아쉬움을 달랬다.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은 지난 십칠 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에스타디오 올림픽 류이스 콤파니스에서 열린 바르셀로나와의 원정 이 차전에서 사에서 일 대승, 일 승 일 패로 동률을 이뤘다. 그리고 골득실에서 육에서 사로 앞서며 당당히 사 강에 올랐다. 피에스지는 안방에서 치른 일 차전에서 이에서 삼으로 패했다. 그러나 바르셀로나에서 대승을 거두며 지난 아쉬움을 떨쳐냈다. 음바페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뎀벨레와 비티냐도 골맛을 봤다. 이강인은 후반 칠십칠 분 바르콜라 대신 투입됐다. 김민재와 이강인은 박지성과 이영표, 손흥민 다음으로 챔피언스리그 사 강에 오른 대한민국 선수가 됐다. 박지성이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에서 이영표와 함께 사 강을 경험한 가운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선 사 강은 물론 우승도 차지했다. 손흥민도 사 강을 넘어 결승까지 오른 바 있다. 이외에는 레알 마드리드가 맨체스터 시티, 보루시아 도르트문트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잡아내며 나란히 사 강에 진출했다. 김민재와 이강인의 동반 챔피언스리그 사 강 진출은 분명 기쁜 일. 다만 손흥민과 토트넘 홋스퍼 입장에선 이번 챔피언스리그 팔 강 결과가 그리 반갑지 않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챔피언스리그는 서른두 개 팀에서 네 개 팀이 추가된 서른여섯 개 팀이 출전한다. 기존 서른두 개 팀에서 추가된 네 개 팀은 정해진 기준에 따라 결정된다. 우에파 랭킹 오 위 리그와 그 밑에 리그가 일 장씩 갖게 된다. 남은 이 장의 티켓은 우에파 주관 대회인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 컨퍼런스리그 성적이 반영, 평균 성적이 가장 좋은 리그에 주어진다.
현재 상황에서 가장 높은 성적을 보인 건 이탈리아 세리에 A로 십팔 점 사이팔 포인트를 획득했다. 다음은 분데스리가로 십칠 점 이일사 포인트, 세 번째로 높은 리그가 프리미어리그 십육 점 칠오영, 다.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날의 팔 강 탈락은 프리미어리그 입장에선 큰 타격이다. 아직 유로파리그와 컨퍼런스리그에 생존한 팀들이 있지만 챔피언스리그 전멸로 인해 큰 영향을 주기 힘들다. 토트넘은 현재 십팔 승 육 무 팔 패를 기록, 오 위에 올라있다. 사 위 아스톤 빌라는 십구 승 육 무 팔 패, 토트넘보다 일 경기를 더 치렀다. 챔피언스리그 마지노선인 사 위를 위한 고지전이 치열하다. 토트넘의 잔여 일정이 매우 좋지 않다는 게 문제다. 아스날전을 시작으로 첼시, 리버풀 원정, 이후 번리전을 치른 뒤 맨체스터 시티를 만난다. 빌라의 잔여 일정이 상대적으로 좋은 상황에서 엄청난 부담감과 압박감이 있는 토트넘이다. 토트넘은 이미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유럽 대항전에 나서지 못했고 이로 인해 여러 어려움을 겪었다. 재정비 후 치르는 이번 시즌에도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타격이 클 수밖에 없다. 이. 로메로가 십 위에 있다. 토트넘 역사상 최고 수비수 티오 피테는 토트넘 훗스퍼 역사상 최고의 수비수에 현재 뛰고 있는 센터백도 포함됐다. 영국 기브 미 스포츠는 십삼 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조세 무리뉴, 안토니오 콘테 시절만 제외하면 수비에 초점을 두는 축구를 하지 않았다. 수년에 걸쳐 토트넘은 최고의 수비수들을 보유했다. 자신감 넘치고 열정적인 모습을 보였다. 최근엔 미키 판 더 펜이 있는데 과연 토트넘 역대 최고 수비수 티오 피테는 누구일까? 고 하면서 역대 토트넘 최고 수비수 열 명을 뽑았다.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십 위였다. 로메로는 아탈란타에서 이탈리아 세리에 A 최고 수비수가 된 후 토트넘에 왔다. 거친 플레이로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로메로의 수비력은 비판하기 어려웠다. 올 시즌 판더 펜이 오면서 로메로의 단점이 줄어들었다. 거친 플레이도 사라지면서 로메로의 장점이 극대화됐다. 로메로 위엔 시릴 놀스, 카일 워커, 모리스 노먼, 데이브 맥케이가 있었다. 차례로 구 위부터 육 위까지 위치했다. 맨체스터 시티로 떠난 워커가 팔 위인 게 인상적이었다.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센터백 듀오인 토비 알더베이럴트, 얀 베르통언이 나란히 오 위와 사 위에 올랐다. 두 센터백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체제에서 토트넘 중흥기를 이끌었다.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프리미어리그 준우승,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등을 이끌기도 했다. 두 센터백이 있을 땐 수비 고민이 적었으나 노쇠화하고 이적하자 수비 문제가 심각해졌다.
토트넘에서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연속 우승을 이끈 그레이엄 로버츠가 삼 위였다. 로버츠는 우에파컵, 현 유로파리그 우승 중심에도 있었다. 토트넘에선 오백오십삼 경기를 소화한 게리 메버트가 이 위에 올랐다. 대망의 일 위는 레들리 킹이었다. 킹을 두고 기브미 스포츠는 토트넘 역대 최고 수비수다. 부상만 아니었다면 역사상 최고 수비수가 될 수 있었다. 유스 출신인 킹은 십이 년 동안 토트넘 수비를 책임졌다. 토트넘과 함께하며 이천팔 년 리그컵 우승을 하기도 했다. 티에리 앙리가 가장 뚫기 어려운 선수로 꼽았다. 킹은 무릎 부상으로 인해 백 경기 이상 결장한 기록이 있다. 고 했다. 삼. 새로운 매디슨 조합 탄생, 토트넘. 아르헨티나 에이스 엠에프 데려온다. 크리스티안 메디나, 이십일 씨에이 보카 주니어스, 가 토트넘 홋스퍼의 레이더망에 들어왔다. 아르헨티나 매체, 보카 노티시아스는 십육 일, 현지 시간, 토트넘이 메디나를 주시하고 있다. 며 브라이턴 앤 호브 알비온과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도 관심이 있지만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존재로 토트넘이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도했다. 토트넘은 현재 제임스 매디슨과 로드리고 벤탄쿠르 정도를 제외하면 중원에 창의성을 불어넣어줄 선수가 없다시피 하다. 심지어 매디슨도 부상 복귀 후 헤매고 있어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 중앙 미드필더 보강은 선택 아닌 필수에 가깝다. 이러한 상황 속 중원 자원, 메디나 영입은 토트넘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메디나는 아직 아르헨티나 성인 국가대표팀으로 데뷔하지 못했지만 연령별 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기대주다. 이천이십일 년 보카에서 프로 데뷔한 메디나는 지난 삼 년여 동안 백삼십구 경기 여덟 골 구 도움을 기록하는 등 그라운드 위 중원 사령관으로 활약했다. 볼 운반과 패스의 강점이 있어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의 역습 위주 전술과 적합할 것이라는 분석이다. 이적료는 큰 걸림돌이 되지 않을 전망이다. 지난해 메디나의 노팅엄 포레스트, 보타포구 에프알 등 이적설이 쏟아져 나올 당시 예상 이적료가 팔백만 유로, 약 백십팔억 원, 라는 보도가 있었다. 재정적 여유가 있는 토트넘 입장에서 큰 액수는 아니다. 메디나가 토트넘에 합류할 경우 새로운 매디슨 조합도 기대해볼 수 있는 요소다. 올 시즌 전반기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선두 경쟁을 이끈 매디슨과 손흥민의 매디슨 듀오가 큰 호평을 받은 바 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낭만 축구로 돌풍을 일으킨 토트넘은 현 시점 삼십이 경기 십팔 승 육 무 팔 패 승점 육십 점으로 리그 오 위에 위치해 있다. 한 경기를 더 치른 사 위 에스턴 빌라가 승점 삼 점 차 육십삼 점이므로 여전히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시권이다.
사. 선, 잘 있어, 손흥민 절친, 백사십육억으로 가치 폭락. 마침내 토트넘 떠난다. 오른쪽 화살표 판매, 일 순위. 세르히로 레길론, 이십칠, 이 토트넘을 떠날 예정이다. 영국 팀토크는 십칠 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마침내 레길론과 이별할 것이다. 토트넘은 열 명을 내보내는 분주한 여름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중 레길론이 첫 번째 선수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왼쪽 사이드백인 레길론은 여덟 살의 나이에 레알 마드리드에 입단했고 유스팀에서 성장했다. 레길론은 여러 임대를 거친 뒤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 일 군 무대에 데뷔했다. 하지만 레알에서는 많은 기회를 잡지 못했고 세비야를 거쳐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에 토트넘으로 이적했다. 토트넘은 이천오백만 파운드, 약 사백삼십억 원을 투자해 레길론 영입에 성공했다. 토트넘에서는 비교적 주전으로 나서며 여러 경기를 소화했다. 레길론은 빠른 발과 기동력을 살려 공격적인 능력을 선보였다. 측면에서 직선적인 움직임으로 공격에 힘을 더했다. 특히 왼쪽 윙포워드로 나서는 손흥민과 절친 사이로 좋은 호흡을 보여주기도 했다. 하지만 한계도 명확했다. 세밀한 플레이에 약점을 보였고 상대적으로 수비력도 떨어지면서 기대만큼 활약을 펼치지 못했다. 레길론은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을 앞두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임대를 왔다. 이번 시즌에는 임대의 연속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떠났지만 다시 토트넘으로 복귀했고 곧바로 브렌트포드 유니폼을 입게 됐다. 브렌트포드에서는 리그 십일 경기에 출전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신뢰를 받지 못하며 임대를 다니고 있기에 다음 여름에는 결국 토트넘을 떠날 것으로 보인다. 레길론과 토트넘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까지다. 이번 여름이 아니면 토트넘은 이적료를 챙길 수 없기에 어떤 식으로든 매각에 나서려 한다.